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미추홀구 문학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은 총 세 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빌라치고는 그래도 조금 뭐랄까 어, 세 개 동인데도 세대수가 좀 많아요. 연립주택이기 때문에 어, 세대수가 좀 많은, 예, 그런 세 개 동 빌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구조가 조금, 예, 단지형으로 좀, 어, 소규모 아파트 같은 느낌을 줍니다. 아, 여기 앞쪽에 놀이터도 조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차장도 정말 편하게 지상 주차장, 지하 주차장, 그리고, 어, 또 위에 또 올라가셔서 주차하실 수 있게끔 주차 공간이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됩니다. 세대수가 많기 때문에 주차 공간 다 백 퍼센트를 뽑아야 되기 때문에 여유롭게, 그리고 빌라치고는 겹주차가 단 한 대도 없이 주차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지상, 지하, 네, 이 층까지 또 준비가 돼 있네요. 이쪽 안쪽 편하게 지하 주차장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자, 굉장히 주차는 걱정 없는 빌라. 아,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어떤 집인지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여기 단지 내 가장 저렴한 타입입니다. 자, 삼 동에 삼백육 호입니다. 삼 동에 삼백육 호, 삼 층인 거죠. 그래도 층수는 좋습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돼 있고요. 신발장, 아, 신발장 전실 생각보다 여유롭습니다. 자, 전실 보시면은 둘, 넷, 여섯 칸의 신발장 수납하실 수 있게끔 여유롭게 신발장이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유롭게 신발장은 여섯 칸이니까 넉넉하게 우산꽂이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두 칸은 또 전신 거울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우리 신발장 여섯 칸 부족한데 하시는 분들, 예, 반대편에 보시면은 팬트리 공간 있습니다. 어, 뭐 골프백, 낚싯대, 캠핑 용품, 아니면은 네, 여기 어, 선반 같은 거 만드셔서 신발장을 조금 더 여유롭게 쓰실 수 있는 팬트리 공간까지 넉넉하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에는 신발장이 여섯 칸, 그리고 우측에는 팬트리 공간까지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고요. 하부띠움 시공 당연히 돼 있죠. 전실이 신발장이 여섯 칸이어서 안쪽으로 깊숙합니다. 여유롭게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두시면은 좋습니다.
한 가지 다른 현장하고 다른 거는 중문 시공이 안 돼 있습니다. 예, 중문 시공이 따로 되어 있지는 않고요. 중문은 별도로 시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단차가 돼 있으니까 올라가실 때 조금 살짝 조심하시고요. 자, 실내 한번 들어오게 되면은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복도식 구조로 안쪽으로 거실 넓게 준비되어 있고요. 주방 준비되어 있습니다. 거실 주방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거실부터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여기는 한쪽 벽면으로 다 바라보고 있습니다. 퍼베이 구조라고 하죠. 안방, 거실, 중간방, 작은 방이 한쪽 벽면을 다 바라보고 있습니다. 근데 향은 서향이에요. 북서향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뭐 햇살은 여기 햇살이 이렇게 들어오긴 하는데 이 햇살이 왜 들어오냐? 네, 반사빛입니다. 어, 반대편, 예, 유리에 반사가 돼서 들어오는 빛이에요. 자, 이 집이 왜 가장 저렴하냐? 단지 view입니다. 예, 단지 view예요. <laughs> 예, view가 뻥뻥 뚫려 있는 게 아니고 단지 view로 준비가 돼 있어서 가격이 저렴합니다. 자, 당연히 view가 좋으면은 가격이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 현장도 view 좋은 집 있어요. 근데 가격이 한 이천만 원 정도 차이 납니다. 똑같은 구조의 집인데 view 때문에 이천만 원을 더 투자하셔야 됩니다. 그거는 오셔서 view 좋은 집과 view 안 좋은 집을 비교 같이 해서 어, 내가 이천만 원을 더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 확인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돼 있고요. 자, 아트월 대형 포세린 타일로 한쪽 벽면 마감이 돼 있습니다. 반대편 소파 자리는 삼, 사인용 소파 무난하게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 그리고 거실 폭도 생각보다 여유롭습니다. 생각보다 삼, 사인 가족 생활하시는데 문제 없을 정도로 어, 여유로운 거실폭을 가지고 있고요. 주방과 거실 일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로 준비되어 있고요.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입니다. 근데 아일랜드 식탁이 조금 높아요. 의자를 조금 높은 의자를 쓰시거나 아니면 여기 옆쪽 공간도 있거든요. 이 공간에다가 어, 자녀분들 식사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조그만 식탁 하나 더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식탁 등이 정말 화려하네요. 자, 보시면은 여기는 삼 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입니다. 후드 깔끔하게 마감이 돼 있고요. 싱크볼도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거기다 환기창도 큼지막하게 거실창하고 맞바람 칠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 키 큰 장은 냉장고 자리 옆쪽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놓으실 수 있게끔. 사실상 조금 아쉬운 게 냉장고가 한 칸이에요. 그렇죠. 차라리 여기 김치 냉장고를 놓을 수 있게끔 딱 해놨으면 좋았을 텐데, 어, 냉장고 자리는 한 칸입니다. 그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대신에 주방 옆에 다용도실을 좀 넓게 뽑았어요.
안쪽에는 세탁기 건조기, 수도 배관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 옆쪽 공간이 있어요. 옆쪽, 옆쪽 공간을, 어, 김치 냉장고 하나 넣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편안하게 한쪽 벽면으로는 김치 냉장고, 그리고 반대편 벽면은, 예, 세탁기 건조기를 놓으시면 될 것 같네요. 조금 좁아지긴 하겠지만 그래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여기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 여기다 양문형 냉장고 하나 놓으시고 김치 냉장고는 안쪽으로 하나 준비해 놓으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주방 수납 공간 사실상 여유롭긴 합니다. 근데 좀 부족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요 거실장 준비되어 있거든요. 거실 입구 들어오는 쪽에 거실장이 준비가 됩니다. 보시게 되면은 총 두 칸, 두 칸, 예, 네 칸으로 안쪽으로 굉장히 깊숙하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거실장 네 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주방에서 부족한 수납 공간을 이 거실장으로도 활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복도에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복도 들어오는 입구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자, 안방 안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방 시스템 에어컨 기본이죠. 각방 온도 조절기도 들어갑니다. 어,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안방, 거실, 그리고 중간방, 작은 방에도 각 방마다 에어컨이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자녀분들 편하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자, 방 사이즈 보시게 되면은 그냥 무난한 방 사이즈입니다. 그게 넓은 편은 아니고요. 대신에 안쪽 공간이 있기는 있어요. 근데 안쪽 공간은 이제 화장대, 그리고 붙박이가 세 칸 정도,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예, 붙박이가, 어, 이렇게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 여기다 모든 옷을 넣으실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붙박이 한쪽 벽면으로 붙박이 하는 거를 또 추천드리고요. 네, 안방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니어서, 예, 그냥 무난하게, 예, 안쪽에 그래도 화장대가 있어서 다행이에요. 화장대 쓰시고 여기 붙박이 하시고 침대 하나만 놓으시면 안방 또 여유롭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에도 베란다 있습니다. 어, 여기도 세탁실을 쓰실 수 있을 정도로 수도 배관 두 개 준비되어 있고요. 편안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안방에 보일러실이에요. 예, 철문으로 소리 안 나게끔 안방에 보일러 수도 배관 준비, 아, 여기 실외기가 준비가 <laughs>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쪽 공간은 또 창고처럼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안방 준비되어 있네요. 자, 부부욕실 한번 볼게요. 자, 부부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와, 부부욕실이 거의 메인 욕실급입니다. 샤워 부스예요. 샤워 부스로 부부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안쪽에서 샤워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거의 메인 욕실급 사이즈 부부 욕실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중간방 작은 방은 네, 복도 쪽으로 준비가 됩니다. 자, 두 번째 방도 사이즈 좋습니다. 에어컨 방마다 다 들어가고요. 자, 두 번째 방 사이즈 폭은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요. 네, 열자가 넘는 네, 두 번째 방입니다. 그래서 가구 배치는 편하게 자녀분들 하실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침대, 붙박이, 책상 편하게 놓으실 수 있는 사이즈 두 번째 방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 자, 세 번째 방도 보시게 되면은 두 번째 방하고 두 번째 방보다는 살짝 더 커요. 근데 세 번째 방은 붙박이 시공입니다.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고요. 붙박이가 이렇게 세 칸, 굳이 필요가 없는데 시공을 해놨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안쪽 붙박이였으면 괜찮은, 매립 붙박이였으면 괜찮은데 <laughs> 붙박이가 튀어나오죠. 그래도 네, 없는 것보단 낫겠죠. 편안하게 붙박이가 시공이 돼 있는데도 방 사이즈 여유롭게 자녀분들 생활하실 수 있게끔 붙박이 세 칸 활용하시고요. 어, 여기다가 컴퓨터 책상 하나 놓으시고 반대편으로 네, 침대 놓으시면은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방 사이즈 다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예, 방은 세 개가 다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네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입구 들어오시면은 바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됩니다. 자, 메인 욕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어, 일반 샤워기 코너 선반 하나 있습니다. 대신에 메인 욕실은 욕조 시공이에요. 예, 부부 욕실은 샤워 부스였고 메인 욕실은 욕조 시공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네요. 자, 요 단지에서 가장 저렴한 집입니다. 어, 비싼 집은 구조가 비슷해요. 근데 뚫려있냐 안 뚫려있냐 그 차이니까 오셔서 어, 비교해 보셔서 좋은 집 꼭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